자, 왼쪽 복숭아뼈에서 이렇게 수직의 선을 제가 그었을 때 여기 간격이 좀 남아있죠. 자, 임팩트 픽스 드릴을 할 때는 힙이 이 벽에 붙어 있어야 돼요. 이 강-, 공간을 이렇게 채울 수 있어야 됩니다. 허리에 힘이 들어간 상태에서 이 임팩트 픽스 드릴을 하면 허리 부상의 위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허리보다는 복부에 힘이 들어가 있는 상태. 안녕하세요, 플로우골프의 최대룡입니다. 자, 여러분, 스윙은 정말 여러 가지 모양이 있어요. 프로들마다도 백스윙의 모양들이 천차만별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임팩트 자세 하나만큼은 어느 프로라든지 사실 꼭 지켜지고 있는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이 프로들이 연습하는 그 임팩트 자세를 어떻게 연습할 수 있는지 제가 차근차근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부터 참 많이 했던 연습이 있어요. 그러니까 프로가 되기 전에 이 연습을 정말 많이 했습니다. 셋업을 한 상태에서요, 이 골반을 이렇게 회전을 시켰어요. 그러니까 흉부는 거의 놔두고 이렇게 골반 회전을 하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골반을 회전을 해서 임팩트 포지션을 딱 만들어 놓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공을 치곤 했습니다. 제가 한번 해볼까요? 셋업을 하고 리허설로 임팩트 자세를 한번 하는 거예요. 이렇게 임팩트 자세를 하고 그 다음에 공을 쳐볼까요? 자, 여러분도 이렇게 연습을 한번 해보세요. 우리가 백스윙 했다가 다운스윙으로 클럽이 되돌아오는 거잖아요. 되돌아왔을 때 정말 원위치로 셋업 자세로 되돌아오는 게 아니라 어디로 가야 될지를, 힙이 어디에 있어야 되고 손이 어디에 있어야 될지를 사실은 정확하게 못 느끼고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셋업은 이렇게 했지만 정작 제일 중요한 임팩트 자세를 만들었다가 다시 놓고 그리고 나서 가주면 골반이 좀 더 선행이 되면서 실제 임팩트 자세에서 왼발이 이렇게 힙이 목표에 좀 더 가까이 붙어 있고, 그쵸? 체중이 왼쪽에 좀 더 실려 있고, 그리고 손은 약간은 핸드 포워드가 되어 있는 상태가 되는 아주 이상적인 임팩트 자세를 만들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이 연습 방법의 이름이 있어요. 이 연습 방법의 이름은 임팩트 픽스 드릴입니다. 임팩트 픽스 드릴. 그래서 셋업 자세에서 이렇게 임팩트 자세를 만듭니다. 그래서 측면에서 보게 되면 이게 어드레스 자세였는데 이렇게 골반이 회전되죠. 그래서 제 엉덩이가 보이고 왼쪽 다리가 이제 보이, 보이기 시작하죠. 그죠? 이렇게. 그랬을 때 내가 척추각이 이렇게 유지가 될 수 있어야 돼요. 척추각이. 이 연습을 할 때 오른발은 이렇게 뒤꿈치가 떨어져도 괜찮습니다. 이런 자세가 나와야 돼요. 자, 정면에서 볼 때, 아, 정면이 또 되게 중요한데, 자, 왼쪽 복숭아뼈에서 이렇게 수직의 선을 제가 그었을 때 여기 간격이 좀 남아있죠. 자, 임팩트 픽스 드릴을 할 때는 힙이 이 벽에 붙어 있어야 돼요. 이 강-, 공간을 이렇게 채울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운스윙을 할 때 채워야 되는 공간이에요. 왼다리는 임팩트 지점에서 지면에 이렇게 수직이, 지면에 직각이 되어 있는 것이 좋거든요. 그래서 왼다리가 지면에 직각이 되어 있는 이 상태, 수직으로 되어져 있는 상태를 이렇게 만들어 주는 거예요. 오른발 뒤꿈치는 떠-, 떨어져도 됩니다. 그래서 손은 약간 앞에 있고, 그렇죠? 이걸 돌리면서 머리가 같이 돌아가면 안 되고, 이 머리는 최대한 놔둔 상태에서 돌아갈 수 있게. 그때 여러분 자극되는 부위는 왼쪽 고관절 쪽이 꽉 꼬이는 느낌이 들 거고요. 체중이 왼쪽에 많이 실릴 거고요. 그리고 이 흉추에서의 이 분리되는 그 꼬임이 느껴질 거고요. 그리고 복부에도 힘이 들어가야 됩니다. 허리에 힘이 들어가면 안 좋아요. 여러분, 허리에 힘이 들어간 상태에서 이 임팩트 픽스 드릴을 하면 허리 부상의 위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허리보다는 복부에 힘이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 고관절 그리고 엉덩이에 힘이 들어갈 수 있게 해주세요. 그리고 왼쪽 무릎은요, 펴도 되는데, 펴도 되는데 이렇게 딸깍 하면서 편 상태에서 임팩트 픽스 드릴을 하면 안 되고요. 지그시 왼발이 눌린 상태에서 이렇게 고관절의 꼬임이 느껴지듯이 이렇게 해주세요. 그래서 지면을 딱 저항하는 느낌이 왼발에 있어야 됩니다. 지면에서 이렇게 들떠버리면 안 돼요. 저항하는 느낌이 있듯이 해서 딱 임팩트 픽스 드릴을 해주세요. 이렇게. 그러면은 무릎이 거의 다 펴지는 형태가 될 거예요. 왜냐면은 이 이렇게 높은 방향으로 회전을 하기 때문에 무릎은 펴지는 방향이 되겠죠. 이렇게 올라가겠죠. 그러니까 무릎이 펴지겠죠. 그래서 펴지긴 펴지되 뭐 다 펴진 않아도 돼요. 그쵸? 이렇게 이렇게 스트레치 되는 느낌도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중요한 부분이, 여러분 혹시 이게 가능하신 분들이 계신가요? 이 상태에서 골반을 앞으로 기울였다가 뒤로 기울였다가 앞으로 기울였다가 이 동작이 좀 가능하다면, 자, 셋업을 하고요. 셋업을 할 때 딱 중립을 만들어야 되겠죠. 이렇게 S 자세가 나오면 안 되겠죠. 딱 중립을 딱 만들어서 아랫배 힘 들어가고, 그 상태에서 임팩트 픽스 드릴에 들어가면 이때 골반을요 약간 후방, 후방 경사. 그래서 이게 벨트 라인이면 후방 경사를 만들고, 그리고 복부에 힘이 더 들어가겠죠. 그러면서 회전을 해야 됩니다. 후방, 후방 경사를 만들고 복부를 오므려 주듯이 말아주듯이 하면서 가져야 돼요. 만약에 후방 경사를 못 만들면 어떻게 되냐면, 못 만들면 임팩트 자세가, 임팩트 픽스 드릴이 이렇게 됩니다. 자, 왼쪽 벽을 못 만들었죠. 그쵸? 후방 경사를 만들어줘야 엉덩이에 힘이 들어가고 복부에 힘이 들어가면서 왼쪽 벽을 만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임팩트 자세로 갈 때 이건 후방 경사가 안 된 거고 이건 후방 경사가 된 겁니다. 자, 후방 경사는 이겁니다. 그래서 백스윙을 하고 다운스윙을 하고 후방 경사가 되면서 들어가줘야 임팩트 자세가 올바르게 나와주고 왼쪽 벽이 생기고 복부와 둔근을 잘 사용하면서 지면을 잘 사용하는 그런 스윙이 되어집니다. 자, 그럼 정리할게요. 임팩트 픽스 드릴은 공을 놓고 그냥 리허설을 하는 거예요. 이 상태에서 골반을 돌려서 임팩트 자세를 만든다. 그때 힙은 목표 방향으로 약간 이동한 상태에서 벽을 만들어준다. 손은 약간 앞에, 원래 있었던 위치보다 조금 앞에, 어깨는 어, 원래 위치를 조금 유지하듯이 해주셔야 돼요. 분리가 돼야 되니까 확 같이 가면 안 됩니다. 조금 오픈되는 건 괜찮아요. 돌릴 때 머리는 목표 반대 방향으로 쏠리거나 목표 방향으로 쏠리지 않게 이렇게. 그리고 골반은 전방경사인 상태에서 회전하는 게 아니라 후방경사, 복부를 말아주듯이 해서 복부와 엉덩이에 힘이 들어갈 수 있게, 그리고 발, 왼발 바닥에 지면에 토크를 걸어주다시피 하는 그 밀착된 느낌을 갖고 턴을 해줘야 돼요. 무릎을 털컥 이렇게 하면서 하시면 안 되고, 이렇게. 그래서 임팩트 자세를 먼저 만들고 만들고 그리고 나서 칩니다. 네, 정말 많은 프로들이 했었던 이 임팩트 픽스 드릴, 저도 많이 했었습니다. 여러분도 해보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최대룡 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